안녕하십니까, 더스타일 인테리어 김실장입니다. 금일은 청주 상당구 영운동 한 40, 50년 된 빌라 2층 공사 마무리를 하고 지금 촬영에 임하고 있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특징이 처음에 제가 방문을 드렸을 때 바닥 자체가 이제 누수랑 균열이 있어서 이제 일단은 바닥을 다 드러내고 보일러를 새로 신설을 했고요. 제 위에 천장도 마찬가지로 옛날 이제 나무 문양 무늬로 다 돼 있어서 합판이라든가 이런 걸로 돼 있어서 천장도 다 철거를 하고 단열 스티로폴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진행한 부분이 이제 가장 큰 부분이고요. 이제 기초 공사와 전체적인 디자인 컨셉을 잡아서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우선 현관 쪽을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제 우측에 보시면 이제 예린 파티션과 중문이 이제 세트로 나오는 요 디자인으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감을 소비자분께서 이렇게 요 색을 원하셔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더니 중요한 포인트가 된 것 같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현관 부분을 기존에는 되게 좁았어요. 그래서 신발장 부분, 이 파티션을 제 좌측으로 좀 더 밀어서 현관 공간을 더 넓게 해서 신발장을 안에 넣다 보니까 위에 상부 부분이 이제 이렇게 막히는 부분으로 해서 좀 깨끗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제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벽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데 내용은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 거실이 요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실을 좀 넓혀서 확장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위에 부분에 보시면 기둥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요걸 왜 못 터냐 못 터냐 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철거를 할 때는 확장 부분, 날개 부분을 털지만 윗부분을 함부로 터시면 안 되는 게 중요한 게 이제 하리라고 해서 소위가 말하는 집에 주춧돌이 지나가니까요. 그 부분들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좌측 벽면에 단열이라든가 우측에 좀 단열할 때 확장을 하실 때는 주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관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좌측에 보시면 이제 신발장을 아까 설명드린 파티션 부분을 막고 신발장을 이렇게 넣어드렸고, 거실 부분이 좀 거실 쪽이 좌측으로 더 밀렸지만 이 신발실 놓는 부분, 그러니까 현관을 좀 확보를 해드렸고요. 신발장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 윗부분에 이제 터치식으로 문이 열리고 중간 부분에 이렇게 이제 포켓 같이 넣어드려서 여기 이제 뭐 제품이라든가 아니면 뭐 열쇠라든가 이런 걸 놓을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하부 쪽은 신발들 평상시에 자주 안 신으던 신발을 넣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중요한 부분은 우측에 보시면 이제 여기 분전함이 달려 있는데요.
이 집 같은 경우는 배선을 전체적으로 다 새로 했어요. 그래서 분전함 자체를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배선을 전체적으로 다 새로 하고 배선 차단기, 그 다음에 누전 차단기를 각자 달아드려서 안전에 유의하도록 진행을 했고요. 뒤에 보시면 현관문도 마찬가지로 이제 도어락이라든가 클로저, 그리고 현관문 자체를 요새는 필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하시는데 필름을 작업을 하시려면 문이 어느 정도 그래도 좀 깨끗해야 되는데 집 자체가 노후화되다 보니까 녹이 슬고 그래서 이제 문틀과 문까지 전체적으로 현관문은 다 바꿔드렸습니다. 주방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화이트 무광의 기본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쪽에 이제 공간이 작다 보니까 이쪽 좀 창가 쪽에 콘센트가 없어서 저희가 배선 작업을 하면서 하단 쪽, 싱크대 하단 쪽에 콘센트를 만들고 상부에 매입 콘센트를 하츠 제품을 이렇게 사용을 해서 드렸고요. 그러니까 무선 충전도 되고 USB 타입도 있고 콘센트를 꽂아서 어떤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상의를 하셔서 콘센트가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도 디자인이 활용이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리석은 이제 LG 대리석인데 LG 대리석 기본보다 좀 위에 단계급 대리석으로 이제 제작을 해드렸고, 하부는 마찬가지로 화이트 무광 제품에 하부장이 됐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이는 부분이 이제 주방 뒷부분인데, 주방 뒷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원래는 방이었어요. 그래서 방인 부분을 살짝 벽을 이 정도 털어서 작업을 진행을 했고, 아까 설명드린 거실 쪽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도 이제 뭐 허리가 지나가다 보니까 저희가 H빔 작업을 해서 고정 작업을 하고 어느 정도 뭐 작업을 해서 이렇게 좀 넓은 공간 뒷부분이 여기 이제 신혼부부분들이 사실 집이어서 방 두 개랑 이렇게 주방 겸 거실, 주방 쪽에 넓어지고 거실 쪽도 확장을 해서 이렇게 넓어졌거든요. 이런 부분들 체크하셔서 좀 하시면 집이 좀 넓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베란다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여기 지금 집 자체가 많이 노화되다 보니까 베란다 작업을 할 때 많이 좀 고생을 했어요. 그리고 바닥 부분도 전체적으로 수평을 맞춰서 몰탈이라는 이제 쉽게 말하면 시멘트를 채워서 지금 타일 작업을 진행을 했고, 제 우측에 위에 상부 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집 자체의 후드 쪽에 나가는 배관이에요. 그래서 이 배관을 기존에는 일자로 노화되어 있던 걸 저희가 이제 엘보를 꺾어서 벽에 타공을 해서 이렇게 집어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분배기, 보일러가 이제 좀 인식이 좀 새 거다 보니까 보일러는 교체를 진행을 안 했고, 분배기를 새로 교체를 해드리면서 수도꼭지도 저쪽에 이제 노출로 작업하는 것보다는 보일러에서 바로 나오게끔 해서 두 개를 달아드려서 이제 세탁기 그리고 냉수는 마찬가지로 이제 평상시에 청소하실 수 있게끔 양갈래 수도꼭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페인트 같은 경우는 수성 광택스를 사용을 했는데, 이 벽돌 부분이 이제 빨간 벽돌이었는데 이 부분을 광택스로 칠을 해서 좀 빈티지 느낌으로 만들어 드렸는데, 아무래도 벽이 노후화되다 보니까 페인트 쪽에서는 조금 역부족이다 보지만 그래도 그나마 빨간 벽돌보다는 이렇게 해놓으니까 디자인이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네, 화장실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제 빌라다 보니까 화장실 모양이 정형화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뭐 배관 자체도 엉뚱하게 돼 있고 하던 부분들을 저희가 변기, 그 다음에 세면기, 그리고 이제 샤워기 공간 놓을 부분이 없어서 겸용 수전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윗부분에 지금 환풍기가 벽 쪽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천장보다 낮게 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벽부형 환풍기를 작업을 해서 안에 배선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환풍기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고, 중요한 부분은 이제 뭐 공간 활용도를 위해서 이 집도 마찬가지로 이제 무지선반을 이렇게 달아서 윗부분에 뭐 샴푸라든가 비누, 칫솔, 치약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깨끗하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윗부분에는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제 슬라이딩장을 사용을 해서 넣어드렸더니 넓은 뭐 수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용이하게 넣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집 자체적으로 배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수도, 보일러에서 화장실, 뭐 싱크대 쪽 수도 부분을 여기 화장실 쪽도 다 전체적으로 바꿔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좀 깨끗한, 그리고 이 포인트가 집에 화장실에 들어오실 때 변기가 먼저 있어야 되는데 변기, 세면기 이렇게 위치대로 진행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앞베란다 쪽으로 이동했는데요. 확장을 하다 보니까 집이 좀 앞베란다 쪽이 많이 좀 작아졌는데, 여기는 뭐 설명드릴 건 아까 말씀드린 뒷베란다랑 별 차이는 없는데, 천장을 보시면 뒷베란다도 마찬가지지만 리빙우드, 결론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 제품을 사용을 해서 천장을 해드렸어요. 여기 2층 위에가 옥상이다 보니까 뭐 누수가 가끔 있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제 뭐 석고로 치려고 작업을 준비를 했지만, 그래도 천장을 뭐 리빙으로 하시면 플라스틱 제품이다 보니까 틀어짐이라든가 물 먹어도 문제가 없는 부분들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운동 빌라 2층 빌라 2층에 20평대 정도 되는 빌라 공사를 마무리하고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바닥 설비, 보일러 설비, 그리고 천장, 단열, 그리고 이제 확장하는 부분에 이제 보강이라든가 이런 단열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좀 뒀고요. 전체적인 제품은 문짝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자주 사용하신 분들은 예림이라는 브랜드를 써서 좀 안정감 있게 오래 사용하시도록 해드렸고요. 그리고 싱크대라든가 이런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LG 대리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중간중간 섞어서 좀 합리적인 가격에 공사를 진행을 해드렸으니까, 이런 부분들 이렇게 좀 뭐 오래되다 보니까 집 구조가 아기자기한 집들도 어느 정도 공간 활용을 해서 상담을 통해서 좀 진행을 하시면 좀 넓게 그리고 좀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공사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들 유념하셔서 공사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